삼부토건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강산이고요. 삼부토건이 오늘 보시면은 사 퍼센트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삼부토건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하락이 나온 이유와 앞으로의 방향성 설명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진짜 제 영상에 한 번씩만큼은 좋아요 이거 한 번씩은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최근 들어서 삼부토건 영상을 촬영해드리지 않는 이유가 뭡니까? 결과적으로 여러분들 좋아요 이거 안 눌러주셨기 때문에 저 강산이가 일시적으로 뭘 했습니까? 네, 삐졌기 때문에 촬영을 안 해드리고 있었어요. 자, 하지만 삼부토건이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이 부분은 설명드려야 되기 때문에 저 강산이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이 하락과 상승 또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지금은 중립적인 위치에 놓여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최근에 트럼프 이슈로 인해 가지고 상승세가 시작된 건 맞아요. 하지만 그 이후에 하락세가 이어지게 됐던 계기가 뭡니까? 첫 번째로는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었고 투자 경고 이슈도 있었고요. 지금 삼부토건 뭡니까? 관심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위험한 종목이다 라고 인식이 되어 있었어요. 자, 그리고 지난 삼 일 이때 십이월 삼 일에 어떤 이슈가 있었죠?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 사태가 있었기 때문에 코스피 코스닥 전체적인 지수가 하락이 나오면서 경제적인 리스크와 함께 하락세가 이어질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다가 계엄령 선포 이후에 다시 한번 코스피 코스닥이 반등세가 나와주면서 주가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었지만, 자, 최근에 어떤 흐름이 나와주고 있었죠? 이재명 의원이 삼부토건 이거 주가 조작 아니냐라는 의혹이 있었기 때문에 주가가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일시적으로 꺾여 들어간 모습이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자, 이 시점에서 한동훈 의원이 어떤 흐름이 나와주고 있었죠? 당 대표직 사퇴한다, 비상계엄으로 고통받는 국민께 죄송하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으로 인해 가지고 한동훈 의원이 당 대표직을 사퇴한다라고 하면은 결과적으로 봤을 때 어떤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까? 이재명 의원이랑 한동훈 의원이 차기 대통령 후보 지지율이 몇 퍼센트였습니까? 이재명 의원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였고 한동훈 의원은 십 퍼센트도 안 되는 그런 지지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하지만 이런 흐름에도 불구하고 한동훈 의원은 당 대표직을 사퇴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차기 대통령 후보로 이재명 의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근데 삼부토건 입장으로는 좀 안 좋을 수밖에 없는 게 이재명 의원이 지난 이십팔 일에 뭐라 그랬습니까? 삼부토건을 콕 집어가지고 아주 전형적인 주가 조작 그래프다라고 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냉정하게 말씀드리자면 상승이 이렇게 나왔다라고 해서 주가 조작일까요, 여러분들? 저는 냉정하게 말씀드리자면 주가 조작이라기보다는 그냥 세력들이 다시 한번 한탕 해먹으려고 들어온 걸로밖에 안 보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애초에 주가 조작 의심이 됐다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이재명 의원 관련주 뭐 있습니까?
에이텍 같은 경우도 전형적인 주가 조작 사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걸 언급하지도 않고 삼부토건만 콕 집어서 말을 했다라고 하는 거는 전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재명 의원이 고점에서 물렸기 때문에 뭐 그런 얘기를 할 수는 있겠지만 <laughs> 냉정하게 말씀드리자면 지금과 같은 이 구간에 놓여 있다라는 거는 호재와 악재가 공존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차트를 만들어 준 게 아닌가 싶어요. 자, 호재는 어떤 이슈가 있습니까? 트럼프로 인해 가지고 지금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와주고 있어요. 지난번 상승 때랑 전혀 다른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게 호재고요. 악재는 뭐가 있습니까? 자, 악재는 좀 많아요. 자, 삼부토건은 적자 기업이다. 직원들 임금이 체불이었다. 이런 얘기도 나와주고 있는 만큼 적자 기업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또 뭐 있어요? 관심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종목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죠? 이재명 의원이 전형적인 주가 조작이다 라고 발표를 했기 때문에 악재는 굉장히 많은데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냉정하게 말씀드리자면요, 여러분들 삼부토건 무슨 회사입니까? 건설회사입니다. 자, 근데 건설회사 같은 경우는 적자인 기업이 굉장히 많아요. 자, 하지만 적자 기업이 수두룩한데 유지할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결과적으로 트럼프 이슈로 인해 가지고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종전이 된다라고 하면은 적자에서 흑자로 되는 거는 한순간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관심 종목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때가 되면은 이재명 의원이 주가 조작이다라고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애초에 그때가 되면은 그만한 성과가 있는데 이겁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앞으로 방향성을 보셔야 되는 거지, 지금 당장 뭐 적자 기업이다, 뭐 주가 조작이다, 관심 종목이다, 이거는 지금 당장의 흐름이지 앞으로 여러분들이 삼부토건 이런 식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과 같이 상승과 하락이 공존하면서 이 라인대를 지지해주고 있는 이상 당분간은 이 라인대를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횡보하는 구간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렇다라고 해서 여러분들 횡보하고 있을 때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삼부토건은 애초에 어떤 종목이에요? 보유자의 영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애초에 이런 바닥을 잡지 않는 이상 신규로 들어갈 만한 종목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려요. 그 이유가 뭡니까? 삼부토건은 사실상 바퀴벌레 같은 종목은 맞아요. 예전부터 종전 이슈로 상승이 나왔고 또 다시 종전 이슈 나와주면서 반등 포인트 나왔으면서 또 뭐가 있었죠? 그 이후에는 악재가 굉장히 많았어요. 적자 기업이다, 또 뭐 정정보고서 상폐 위기에 놓였다 등등 굉장히 악재가 많은 종목이었다라고 말씀드리지만 아직까지 살아있는 이유가 뭡니까? 결과적으로 바퀴벌레 같은 종목이기 때문에 죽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하지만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보유자의 영역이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뭡니까? 삼부토건 지금 이 라인대에 매수한 분들이 없어요. 애초에 이런 고점에서부터 많은 매수 신호가 오게 되면서 여러분들이 고점에서부터 보유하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런 분들이 수두룩하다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들이 상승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올라타는 매수하는 거는 좋아요. 자, 근데 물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한 이유가 뭡니까? 하락을 만들어 주더라도 반등 포인트가 나왔기 때문에, 상승이 나올 만한 이슈도 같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심리가 어때요? 아, 이거 올라가나 보다 싶어가지고 안 팔고 보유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세력들의 의도는 뭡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바닥에 보유하게 만들려고 반등 포인트 주면서 하락을 시켜놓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바닥에서 많은 분들이 보유하면 보유할수록 어떻게 돼요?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수급이 들어와 준다는 거예요. 보유자들이 손실에 대한 비율을 줄여나가고자 하는 마음으로 반등 포인트가 나오니까 어떻게 돼요? 매수하는 움직임들이 폭발적으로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게 세력들이 의도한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래가지고 지금 상황에서 삼부토건 최근 들어서 몇 퍼센트 올라갔습니까? 네 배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근데 과연 세력들이 이 시점에서 물량을 빼버릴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종전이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 거의 막바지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뭡니까? 지금 트럼프가 계속해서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너네 그만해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상승세만큼은 지난번 상승이랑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 몇 년 했습니까? 오랫동안 했기 때문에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서로가 지쳐나간다고요. 얘네들이 전쟁을 이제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어떻게 끝맺음을 마무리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전쟁을 지속하고 있는데, 트럼프가 그걸 중개해주면서 막아주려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슬슬 종전에 대한 이슈는 끝이 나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삼부토건 재건 관련주로서 다시 한번 더 큰 상승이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이 되고 관심 종목에서 벗어날 수 있으면서 이재명 의원이 더 이상 삼부토건은 주가 조작이다라고 말을 못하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횡보 이어질 수밖에 없다가 그 이후엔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세력들이 주가를 띄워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삼부토건이 어떻게 보면 진짜 위험한 종목이 맞는 게 지금 그동안 상승과 하락이 공존했었던 게 뭡니까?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종전 기대감으로 인해 가지고 주가 상승이 나왔죠. 자, 그러면 얘네들이 종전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상승이 나오는 건 맞아요, 여러분들. 근데 삼부토건의 재료가 소멸이에요. 자, 그렇다는 건 뭡니까? 상승세를 이어주겠지만은 결국에는 하락을 만든 다음에 더 이상 올라갈 일이 없다라는 거예요. 왜? 재료가 소멸이 되었기 때문에. 그럼 세력들은 어떻게 할까요? 주가를 올려주다가 결과적으로 올라가는 힘이 약해졌다라고 판단했을 때 물량을 확 빼버리겠죠. 그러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삼부토건 그때까지 보유하게 됐다라고 하시면은 더 이상 올라갈 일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상승세가 여러분들은 마지막이다라고 판단하셔야 되고요. 더 이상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세력들에 의해 가지고 물량을 털어버리기 전에 여러분들, 저 강산이가 여러분들한테 매도에 대한 신호를 미리미리 보내드릴까 해요. 자, 여기서 저 강산이가 매도 신호를 미리미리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지난번 고점에도 마찬가지로 이때 많은 유튜버들이 뭐라 그랬습니까? 더 올라간다, 팔지 말아라, 보유하고 있어라.
이런 식으로 유튜브에 도배하니까 제가 여러분들 이거 고점이다 매도하세요 라고 영상을 찍어드려봤자 의미가 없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다른 유튜버들 영상으로 인해 가지고 제 영상이 묻힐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하라고 말씀드렸다라고 말하기도 애매하고요. 여러분도 제 영상을 보고 매도했다라고 말하기도 애매합니다. 자, 이렇게 좀 불안하고 안전하지 못하게 진행이 될 바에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에 대한 사인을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린 이유도 있겠지만, 자, 막상 상승이 나오고 고점이 됐다라고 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저한테 매도 신호를 굉장히 많은 분들이 물어봐요. 그럼 제가 문자가 폭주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 도와드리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저 강산이가 미리미리 매도 신호를 보내드리면서 우리 삼부토건 주주님들 저 강산이랑 함께 하자 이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 강산이한테 매도에 대한 신호를 미리미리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간단하게 삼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는데요. 자, 여기서 그냥 삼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솔직히 제가 여러분들 평단가가 어딘지 몰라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평단가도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기가 굉장히 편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여기서 저한테 삼부라고 문자 보내주셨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 우리 카카오톡 톡방 들어와라 또는 뭐 돈을 달라 이런 쓰잘데기 없는 요청 일체 안 합니다. 애초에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 궁금하다라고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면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있어요. 어제 주말인데 불구하고 저한테 이렇게 요청이 왔기 때문에 제가 지금처럼 영상을 촬영해 드리고 있는데, 저는 이런 컨셉의 유튜버고요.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결과적으로 봤을 때 세력들이 차트를 만들어 나가는 거지 호재와 악재가 차트를 만들어 나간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세력들 입장이 되어가지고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세력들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주말에 어떤 이슈가 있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 소추안 가결이 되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앞으로 삼부토건 어떻게 되는 거냐, 이재명 의원이 당선이 된다라고 하면은 삼부토건 어떻게 흘러가는 거냐, 이런 식으로 저한테 문자 많이 와가지고 제가 답변 드린 게 있었어요. 뭐라 그랬죠? 삼부토건은 지금 대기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주말 사이에 윤석열 정부 탄핵 소추안이 가결되었기 때문에 일시적인 하락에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삼백팔십일 분 이분들한테 문자 발송해 드렸어요. 자, 여기서 문자가 삼백팔십일 건이나 발생했다라는 거는 많은 분들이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다, 즉 물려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네, 물려있다라고 표현해서 죄송한데 제가 이분들 도와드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저 강산이가 함께 하자라고 영상을 촬영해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앞으로의 흐름이 어떻게 진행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이해하기 쉬우시라고 차트를 다 그려드리면서 설명드렸는데, 이게 무슨 소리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아라 하는 분들이 꼭 계셔요. 근데 여러분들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이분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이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요, 그동안 저 강산이가 여러분들한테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해드리면서 어느 구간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또 어느 구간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설명을 다 드리면서 수익을 보게 해드렸기 때문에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구독자님들이지 그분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그분들은 저 강산이와 함께하는 강산이 구독자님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 말이 좀 의심이 된다라고 하시면은 우선 제 영상에 구독을 눌러주신 다음에 앞으로의 흐름 지켜봐 주세요. 제 말대로 흘러갈 겁니다. 만약에 제 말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그때 가서 구독을 취소해도 돼요. 저 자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선적으로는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좋아요만큼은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한 번씩만큼은 꼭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저 강산이가 그동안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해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보게 해드렸던 그런 인증들 이거 싹 다 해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아시겠죠? 아, 우선 제 영상에 좋아요 이거 안 눌러주셨다라고 하면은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동안 이 종목으로 뭐 얼마나 수익을 봤다, 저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을 봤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직접 보여드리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말씀드리는데, 이게 절대 자랑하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 구독자님들 수익 보게 해드렸던 그런 내용들이라서 여러분도 제 구독자가 되어준다라고 하시면은 이런 수익률이 남일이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요. 제가 수익 인증들 싹 다 해드리고 한 달 안에 세 배 이상 초 대박 급등이 나올 그런 종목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제가 이번 연도 초에 엔캠, 이 엔캠을 팔만 원 라인대에서 횡보해주고 있을 때, 자, 이때죠. 이때 여러분들 다들 사지 말라고 하면서 관심조차 주지 않을 때 저는 팔만 삼천 원대 이 라인대에서 강력하게 매수 진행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뭐라 그랬어요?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게 포착이 되었다. 지금 당장 강하게 매수 진행하셔야 세력들의 평단가에 맞춰가지고 수익을 챙겨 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지난번 고점에서 이미 다 털고 나가셨던 분들이 수두룩하다 이겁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이번 연도 초에 한미반도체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거 절대 이 가격이 아니다, 말도 안 되는 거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강하게 매수 진행하셔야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육만 원대 초반 라인대에서 강력하게 매수 진행하셨던 분들 전부 십만 원대 이 라인대로 고점 매도 진행하시면서 뭐 세 배까지는 아니더라도 거의 두 배 가까이 수익 챙겨 나갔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잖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쵸? 자, 그뿐만이 아니라 필옵틱스 이 종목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가격이 팔천 원대 이 라인대에서 횡보해주면서 세력들이 물량 테스트 진행하고 개미털기 진행하면서 상승 시그널을 주고 있길래 제가 강력하게 매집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되었나요? 최고점 삼만 칠천 원대 이 라인대까지 찍어주면서 거의 다섯 배 정도 초대박 급등이 나왔습니다. 아, 그런데 이때 또 중요한 건 이거예요. 그냥 사라고만 했습니까? 자, 여기 문자 전송 내역에 나와 있듯이 팔라고도 했었어요. 얼마에? 일 차 목표가 만 오천 원대 이 라인대에 팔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렇게 만 오천 원대 라인으로 일 차 수익을 보게 했어요. 자, 근데 이때 하락이 나오다가 버텨주는 모습이 나왔었기 때문에 제가 이 차적으로 삼만 원대 이 라인대까지 목표가 잡고 다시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었죠.
물론 제가 삼만 원대 목표가 잡아드렸지만 삼만 칠천 원대까지는 올라가긴 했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거의 네 배 가까운 수익을 챙겨 나갔죠. 자, 근데 삼만 원대 이 라인대를 찍어준 다음날 보시면 삼만 칠천 원대 이 라인대까지 올라갔을 때 많은 분들이 배 아프고 뭐 욕심나고 이러셨겠지만 그 생각이 얼마 안 갔어요. 왜? 다음날 폭락으로 이어지면서 삼만 원대 라인 이 라인대로 횡보해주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가 하락의 흐름으로 이어졌으니까요. 물론 팔천 원대 이 라인대에서 매수했었던 분들은 지금까지도 수익권이긴 하겠지만 이렇게 제가 욕심 부리지 않는 선에서 깔끔하게 수익 챙겨드렸던 거 아시는 분들은 아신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수익 받던 분들이 아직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계시는데 유튜브 방송들을 보시면 뭐 큰 수익이 나올 때마다 자기는 이런 바닥을 잡았다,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이러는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그런 사람들을 보면은 근거도 없이 뭐 증명 하나 없이 말로만 떠들어대는데 저는 증명이 다 가능합니다. 제가 이 종목 불장일 때 다 잡아들여가지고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큰 수익을 안겨드렸다는 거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세 배 이상 초급등 상승하는 그런 종목 설명드릴 텐데 저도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종목입니다. 이거 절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이번 연도 초에 일월 사일 이때 엔캠 보시면요. 일월 사일 언제예요? 이때였는데 가격이 얼마였습니까? 이때 시가 팔만 이천칠백 원. 자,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매수가 팔천삼백 원대 이 라인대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또 말로만 하면 우리 구독자님들 안 믿으시니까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문자바다 사이트에서 이것도 내역을 겨우 찾은 건데 이번 연도 초 일월 사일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발송해드렸고요. 매수가 팔만 삼천 원대 이 라인대로 잡아드리면서 목표가 삼십만 원으로 잡아드렸어요. 세력들이 지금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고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이다 라고 다 설명까지 드리면서요. 우리 구독자 사백팔십이 명 이분들한테 문자 다 발송해 드렸습니다. 여기 제 연락처 보이시죠? 상단에 나와 있는 연락처랑 같은 번호고요. 지금 제 주머니에 있는 휴대폰이에요. 이거 번호 아직도 안 바꾸고 지금도 잘 사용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거 포토샵이다 뭐다 하시는데 포토샵은 이런 거 안 됩니다. 실제 있는 사이트예요. 네이버에 검색하면 다 나와요. 그리고 한미반도체 이 종목 또한 마찬가지로 제가 육만 원대 이 라인대에서 횡보가 나와줄 때 바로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면서 매수가 얼마 잡아드렸어요? 오만 구천 원으로 잡아드리면서 강력하게 매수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목표가 얼마 잡아드렸죠? 십만 원 잡아드렸어요. 자, 그러면서 또 제가 뭐라 그랬어요? 아직 이 가격대 형성이 되지 않았어요. 가격이 말도 안 됩니다. 하락세가 이어지는 와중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흔적이 나와주고 있다. 지금 매수해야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누구한테? 우리 구독자 삼백구십이 명한테. 여기 날짜 그대로 나와 있고요. 연락처 또한 마찬가지로 나와 있어요. 자, 그리고 필옵틱스 이 종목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올해 초에 일월 이십삼일 이때 보시면 언제예요? 자, 이때였는데 얼마였죠? 구천 원 라인대에서 횡보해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세력들의 움직임이 포착이 되었길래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죠. 그동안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이 나와줬습니다. 현재 매집을 끝마치고 상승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강력하게 매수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우리 구독자 사백이십삼 명 이분들한테 문자 발송해 드렸어요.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나요? 일 차 목표가 크게 잡아드리면서 이 라인대에 시작해가지고 만 오천 원대 이 라인대까지 잡아드렸어요. 자, 그리고 만 오천 원대에서 이제 물량을 털어버리고 주가를 떨구겠다 싶었는데 이 라인대를 버텨주고 있길래 제가 다시 한번 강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었죠. 아시는 분들은 다들 아신다고요. 이렇게 만 칠천 원대 이 라인대를 한번 찍어주고 약간의 하락이 나온 이후에 삼월 이십오일 언제였죠? 이때 만 오천 원대에서 강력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면서 삼만 원대 다 팔고 나가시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이때부터 시작해가지고 거의 세 배 가까운 수익 다 챙겨드렸는데 이런 세 배 상승이 나왔던 게 반년도 안 됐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증명을 다 해드리면서 무작정 올라간다, 뭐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뭐 이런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그때 당시 제 영상 시청하고 계셨던 구독자님들이 지금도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기 때문에 영상에다가 이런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챙겨드렸다는 인증 다 해드렸으니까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박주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방금 말씀드렸던 대박주 차트인데요. 거래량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바닥을 돌입해도 이렇게 세력들이 바닥 구간 할 거 없이 싹 다 긁어 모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세력들이 최소 삼 년 이상 매집을 한 것으로 포착이 되었고요. 곧 있으면 엄청난 상승이 띄워줄 모습인데 이게 엄청난 거라 상승이 나오고 난 이후에 올라타는 매매 하시기는 너무 늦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매집 중에 있을 때 여러분도 같이 들어가시면은 진짜 초대박이라고 봅니다. 작년에 엔캠 그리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이거 다 놓치신 분들은 지금 아쉬워할 게 없어요. 왜? 지금 제가 소개해드릴까 하는 종목은 제가 생각했을 때 진짜 역대급 히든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 히든 종목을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간단하게만 부자라고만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면은 제가 선착순 오백 명한테 이 엔캠 그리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이거 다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오백 분들한테만 이 종목이 뭔지 문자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자, 아까는 제가 문자로 종목명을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지만 이제 이렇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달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지금 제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찐 구독자님들한테만 이렇게 히든 종목을 선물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한 거니까요. 반드시 부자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이 초대박 기회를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과장을 조금 보태자면은 아마 이번 종목은 인생이 바뀔 만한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일 차 목표가를 달성했다라고 하면은 영상에다 공개적으로 종목명을 말씀드릴 건데 이게 날마다 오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마시고요. 선착순 오백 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빠르게 제 연락처로 부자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